최근 고령화와 가족 해체 등 급속한 사회 변화로 홀몸노인 인구가 나날이 늘어나고 그에 비례해 증가하는 홀몸노인의 경제적 빈곤 및 사회적 단절 등이 홀몸노인 자살 등으로 이어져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이에 마포구는 관내 거주하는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어르신 돌봄 사업을 추진합니다. 마포구가 홀몸노인의 관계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 올해부터 독거어르신 미소지음 사업을 실시합니다. 이에 지난 11일 신수동 주민센터 강당에서 미소지음 사업 참여 독거 어르신 100여 명이 첫 만남을 갖는 오리엔테이션 행사가 열렸습니다. 박도식 센터장의 인사말로 시작된 이번 행사는 김윤미 사회복지사의 사업 소개에 이어 레크레이션 시간으로 마무리됐습니다. 특히 어르신들의 호응도와 만족감이 높았던 레크레이션 시간은 첫 만남을 함께한 어르신들 간의 교감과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안성맞춤이었습니다.
예, 작년에 그 서울시 주민참여 예산 사업이 그 공모가 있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우리 마포에 계신 독거 어르신들을 그 우울감 해소 내지는 그 사별로 인해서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그런 어르신들, 또 저소득 어르신들, 이런 분들의 어떤 그 좀 친교라든가 이런 부분들, 또 경제적인 도움 내지는 그 외로움을 갖다 해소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번 그 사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
미소지음 사업은 소외된 홀몸 노인을 4개 유형으로 나누고 유형별 홀몸 노인을 집 밖으로 유도해 사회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맞춤형 프로그램입니다. 또한 이 사업은 2015년 서울시 주민참여 예산사업에 선정돼 주민참여 예산사업비로 6천만 원을 지원받은 바 있습니다. 이번 미소지음 사업을 통해 우리 마포구 관내 어르신들이 사회관계 폭을 넓혀 소외로 인해 쓸쓸히 지내는 어르신이 없길 바랍니다.